2024년 팬텀 Q SF 플러스 2023년 모델과 과연 얼마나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게 개선된 부분은 전압이 36V에서 48V로, 모터는 350W에서 500W로 바뀌면서 힘이 좋아졌습니다. 전압이 승합되었고 모터 힘이 세져서 경사가 높은 언덕길도 걱정 없습니다. 등판 각도가 10도, 18% 정도인데요. 북악 스카이웨이 평균 경사가 5에서 10% 정도임을 생각해보면 어디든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갖추었습니다. 배터리는 48V 15A 삼성셀을 적용하였고요. 충전할 때 배터리를 빼고 결합하는 것이 편리한 슬라이딩형 배터리입니다. 충전 시간은 4에서 5시간 소요됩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PAS 1단계에서 165km, 스로틀로 갈 때 70km 정도 됩니다. 배터리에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어서 핸드폰 충전이나 추가 라이트 장착에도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배터리 자체에 배터리 잔량 확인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밝기 향상으로 낮에도 디스플레이 정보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5V USB 충전 포트 내장으로 핸드폰 충전과 추가 라이트 장착이 편리해졌습니다. 배터리 잔량을 퍼센테이지로 확인할 수 있어 보다 정확하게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방수 방진 등급입니다. IP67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방진은 먼지 침투를 완전히 막아주는 정도고요. 방수는 15cm에서 1m 깊이 물속에서 일시적 침수 약 30분을 보호해줍니다. 라이트입니다. 세 가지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이 좋습니다. 다른 라이더나 운전자, 보행자가 내 자전거를 인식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더욱 안전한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전조등, 후미등, 사이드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일체형 구조로 개선되어서 누유 걱정이 없습니다. 브레이크 센서가 내장형으로 바뀌어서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잘 보호됩니다. 제동력도 향상되어서 기존 시마노 MT200보다 성능이 우수하다고 느껴집니다. 신규 접이형 핸들 스템 적용했습니다. 압입 구조인데요. 접이형 핸들 스템 개발로 용접 자국이 없습니다. 기존 용접 방식에 비해 강도가 우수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폴딩 시스템, 접이식 페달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핸들바와 핸들포스트의 연결 부위, 심의 추가 보강으로 그립력이 향상되고 잡음을 방지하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죠. 2.4인치 광폭 타이어를 장착해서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고 wide mudguard는 물 오염을 차단합니다. 튼튼한 짐받이가 있어 가방, 배달 가방을 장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시마노 마이크로시프트 원터치 7단 변속 시스템이 장착돼서 전기를 끄고 타도 드래그 토크가 적어서 일반 자전거처럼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장은 젤 패드를 갖고 있는 전립선 안장을 제공합니다. 색상은 블루 그린, 블랙 무광이 있고요. 오늘은 20인치 접이식 전기자전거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품질로는 비교 대상이 없는 팬텀 Q SF 플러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격은 160만원입니다. 삼천리 자전거 가재울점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전기 자전거를 시승할 수 있도록 시승차를 준비해 놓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는 서비스 지정점이 근처에 어디에 있는지, 또 고장이 나거나 정비를 받으려면 어디를 가야 하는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